여러분들 해외로 돈 한번 보내보셨죠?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는 또왜 그렇게 비싼가요? 그런데 바로 어제 제이크 클레이버가 정말 소름 돋는 발언을 했습니다 은행 예금이 xrp로 대체될 거라는 거의 미친 성명이었죠 오늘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국제 송금 시스템 이거 수십 년된 구닥다리입니다 느리고 비싸고 복잡하죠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을 이거는 대부분의 개미들은 이 낡은 시스템이 어떻게 바뀌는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냥 참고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리플은 이걸 단몇초 만에 거의 공짜에 가까운 수수료로 해결해 버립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요. 전 세계 모든 돈을 위한 파파고 번역기 같은 겁니다. 어떤 나라 돈이든 상관없이 실시간으로 바꿔서 보내주는 거죠. 이게 바로 인터레저 프로토콜의 핵심입니다. 이건 네피셜이나 찌라시가 아닙니다. 제이크 클레이버는 단순한 분석가가 아니거든요. 그는 금융 시스템의 심장부에서 활동하는 인물입니다. 그의 입에서 은행 예금 대체라는 말이 나왔다는 건 이미 물밑 작업이 끝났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제가 결정적인 증거를 찾았습니다. 국제결제은행 보고서를 보시면요 이미 국경간 결제의 미래로 이 기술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정부 기관의 공식 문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라는 거죠. 이걸 보시면 무릎을 탁 치실 겁니다. 실제로 전 세계 수많은 중앙은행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CBDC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죠. 그 중심에 바로 리플의 기술이 연결고리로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건 마치 전 세계 모든 나라의 똑같은 규격의 콘센트를 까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떤 전자제품을 가져와도 바로 꽂아서 쓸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낡은 수도관을 새 것으로 교체하는 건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그 새로운 수도관이 바로 리플이 되는 거고요. 이미 정해진 미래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그 혁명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그렇기 전문에 지금처럼 저평가된 XRP에 우리가 집중해야 한다는 거고요. 지금의 기회를 잡는다면 머지 않아 남들과 다른 불을 손에 쿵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려도 그래서 도대체 언제쯤 제대로 된 상승이 시작되는 건가 하는 답답함이 느껴지실 건데요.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던 시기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답답함의 본질을 관통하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보려 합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까지 시장의 전부라고 믿어왔던 모든 뉴스들, 예를 들면 SEC와의 법정 다툼의 승리, 현물 ETF 승인 이후의 기대감, 리플의 스위프트 대체 같은 것들이 세력들의 진짜 움직임을 대중들의 눈으로부터 가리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연막이었다면 어떠신가요? 투자의 기재 워렌버핏은 이렇게 얘기했죠. 남들이 욕심낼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 오늘 저는 이 말을 정보의 영역에 적용하고 싶습니다. 남들이 다 아는 정보에 열광할 때그 이면을 의심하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 숨겨진 진실을 파고들어라. 지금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월가의 주요 세력들은 절대 XRP의 가격 변동 따위에 일이 일비하지 않습니다. 골드만삭스, JP모건 같은 투자은행들이 어떤 조직입니까? 그들은 뉴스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뉴스를 만들어서 개인 투자자들을 쥐고 흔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미 대중들이 ETF 승인 여부에 목을 매고 있을 때 전혀 다른 차원에서 물밑 작업을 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을 쓸어 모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고래들의 온체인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표는 험프팩이라고 해서 최상위 고래들, 즉 기간 투자자들의 지갑수와 코인들의 가격을 나타낸 지표인데요. 고래들의 지갑수가 늘어날 때는 가격이 낮은 저점 구간이고 지갑수가 줄어들 때는 가격이 높은 상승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를 통해 이들은 쌀때 사서 비쌀 때 파는 전형적인 투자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시기에 데이터를 보면 고래들의 지갑수는 줄어들고 있고 가격은 고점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말은 고래들은 이미 수입 볼 만큼 다 받고 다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며 판을 깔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들이 준비하고 있는 다음 사이클 그 중심에 있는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XR 필렛자 EVM 사이드 체인인데요. 제 영상을 계속 봐오신 분들이라면 들어는 보셨을 겁니다. 작년 말부터 리플 측에서 계속 언급을 해왔고 올해 드디어 메인넷이 출시가 됐는데요. EVM 사이드 체인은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의 생태계와 리플의 생태계를 이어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리플은 왜 이더리움의 생태계와 연결되려 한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서로의 단점을 상호 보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 즉 디파이 생태계의 90% 이상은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는데요. 이더리움의 디파이 시장에 묶여 있는 총 예치 자산 (Tvl) 규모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1,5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00조 원이 넘습니다. 스웨덴, 벨기에, 폴란드 같은 웬만한 중소국가의 1년 GDP 만 먹는 어마어마한 자금이 이더리움이라는 단 하나의 디지털 생태계 안에서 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더리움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끔찍하게 비싼 수수료와 느린 속도입니다. 디파이를 한 번이라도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전송 한 번에 수수료를 무려 10만원, 20만원씩이나 내야 되죠. 바로 이 지점에서 XR필렛저 EVM 사이드 체인의 진짜 가치가 드러납니다. 200조 원 규모의 이더리움 디파이 자금이 XR필렛저에서 거의 제로에 가까운 수수료와 3초에서 4초 만에 완료되는 초고속 결제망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때문에, 리프레 CTO인 데이비드 슈어츠가 괜히 우리는 이더리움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차세대 금융 애플리케이션이 건설될 수 있는 우월한 인프라를 제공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죠. XRP 레저의 EVM 사이드체인은 월가의 자금이 디파이 시장의 패권을 장악하기 위한 초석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월가는 왜 이런 시스템을 마련했을까요? 고작 수수료 몇푼 아끼자고 이런 거대한 작업을 시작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의 진짜 목표는 따로 있는데요. 그 목표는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의 이전이 될 실물자산 토큰화, 즉 LWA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죠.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1경원이 넘는 돈을 굴리는 블랙록의 CEO 레리 핑크가 공개적으로 뭐라 말했는지 아시나요? 직접 보시죠. The entire bond market is being transformed as we talk right now. I believe the next generation for markets, the next generation for securities will be will be tokenization of securities. Um, we will, and if we can have that distributed ledger that we know every beneficial owner, every beneficial seller, we all have our our, our code right. of who's buying, who's selling. 임시적인 정산. and think about it changes the whole ecosystem. We believe the next step going forward will be the tokenization of financial assets. and that means every stock, every bond will have its own basically cusip. It'll be on one general ledger. Every investor, you and I, will have our own number, our own identification. 금융의 다음 세대는 자산의 토큰화가 될 것이며 모든 주식과 채권이 결국 토큰화될 것이다. 세계 금융 시장의 흐름을 결정하는 최고 권위자의 공식적인 <목소리가> 이기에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세계적인 컨설팅 기업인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더 충격적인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2030년까지 이 RWA 토큰화 시장이 무려 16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2경원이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요. 지금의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시총을 다 합쳐도 비교가 안 되는 그야말로 새로운 금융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부동산, 채권, 미술품, 심지어 금까지 세상의 모든 가치 있는 자산들이 블록체인 위에서 24시간 거래가 되는 시대 바로 그 시대를 열기 위한 완벽한 인프라가 바로 XRP 레저 EVM 사이드 체인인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월가의 초대형 거래, 세력들은 이이경원짜리 시장을 눈앞에 두고 단순히 EVM 사이드 체인을 통해 나오는 XRP 레저의 결치 수수료 수익만으로는 절대 만족하지 못한다는 점인데요. 그들은 그 안에서 가장 가치 있는 또 하나의 혁신 자산을 직접 소유하기 길 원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 자산이 무엇인지 알 수만 있다면 미리 선점해서 일확천금의 수익을 얻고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건데요. 현재 이 정보에 대해 알고 있는 유튜버나 트레이더는 없습니다. 월가 내부에서만 극소수의 관계자 들 사이에서만 거론되고 있는 상황 이죠. 저 또한 얼마 전까지 몰랐지만 수많은 온체인 데이터 분석과 퀀트 들의 발작취를 3개월간 끈질기게 파헤친 끝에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릴 이라고 하는데요. 공개하기 앞서 저 고생했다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부채 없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아낸 월가 고래들의 비밀 매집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핵심 개발 조직이었던 컨센시스와 폴리곤의 수석 개발자 출신들이 주축이 되어 극비리에 진행 중인 프로젝트인데요. 제가 그 자금줄을 따라가 보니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크립토 벤처 캐피털인 판테라 캐피탈과 싱가폴 국부 펀드와 연결된 프라이빗 펀드의 이름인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의 정체는 무엇이냐? 바로 XRP 레저 EVM 사이드 체인 위에서 오직 RWA 토큰의 발행과 거래만을 위해 탄생한 특수 목적 시스템 위에서 움직이는 핵심 코인인데요. 처음부터 기관들이 사용할 것을 전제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자금 세탁 방지와 고객 신원 확인 기능이 프로토콜에 자체 내장된 세계 최초의 규제 준수형 RWA를 갖췄습니다. 제가 입수한 첩보에 따르자면 미국 3대 상업은행 중 하나인 디피모건 체이스와 뉴욕 맨하튼의 상업용 부동산 담보 대출 채권을 토큰화하는 파일럿 테스트를 비밀리에 마쳤으며 그 결과 보고서가 현재 SEC에 제출되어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XRP가 이경원 규모의 r w 시장의 결제를 담당하는 혈관 역할을 한다면 이 종목은 그 시장에서 거래되는 부동산, 채권, 주식의 소유권 증명과 가치 저장이라는 심장 그 자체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건데요. 때문에 전문가들은 시장 초기 선점 효과만으로 최소 7만 퍼센트에서 최대 15만 퍼센트까지 폭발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과거 시바이누의 9억 배 신화가 이번에는 제도권 금융의 심장부에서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기회가 영원히 열려 있지는 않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의 메인넷 론칭과 앞서 말씀드린 상업은행과의 파트너십 공식 발표 시점이 오는 11월에 열리는 세계 경제 포럼인 다보스 포럼의 디지털 자산 서밋 주간으로 잠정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전 세계 금융 리더들이 모인 바로 그 자리에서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겠다는 거죠. 그 발표가 나오는 순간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지금과 같은 저점 매수의 기회는 영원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임박했다는 명백한 증거도 있는데요. 최근 온체인 데이터를 분석해본 결과, 정체를 알수 없는 특정 고래 지갑들로부터 XRP 레저 EVM 사이드 체인의 테스트넷 주소로 대규모의 테스트용 XRP가 지속적으로 이동하는 패턴이 포착됐습니다. 이것은 메인넷 론칭을 앞두고 기관들이 사용할 막대한 트랜잭션을 감당할 수 있는, 즉 거래량을 감당할 수 있는지 최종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빼도박도 못하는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긴급하게 정말 인생을 바꿀 기회에 간절하신 분들을 위해. 이 정보를 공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의 민감성과 파급력 때문에 이 채널에서 공개적으로 모든 것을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정보가 과도하게 확산될 경우 기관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의도적으로 가격을 흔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착순 100분에게만 이 종목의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이 여러분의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영상 제목 바로 옆에 옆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그럼 파란색으로 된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5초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것 없이 설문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한 후 순서대로 월가가 수년간 준비해 온 비밀 병기 정체와 토크노믹스 분석 그리고 기관들의 예상 매집 단가가 남긴 비공개 내부 보고서를 보내드리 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떠한 금전 요구도 일절 없 구요 저는 유튜브만 운영 중이기 때문에 다른 경로로 접근하는 경우 각별 하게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설문 제출해 주실 때 전화번호를 정확하게 기입해 주지 않는 경우 정보를 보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다시 확인해서 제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딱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드린 정보로 인해 여러분의 자산이 단돈 10만 원이라도 불안한다면 그 수익금의 아주 작은 일부만이라도 좋으니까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나 소외된 아이들에게 따뜻한 식사한 끼 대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저에게는 큰 보람이고 그 성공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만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정보는 부의 지도를 바꾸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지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손에 넣을 기회를 잡으셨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망설이는 순간 그 기회는 다른 사람의 것이 됩니다. 현명한 판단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